Integral 마이너스 3부터 x까지 t제곱 t 플러스 k의 dt인데 마삼에서 극대값 갖는데 극수 구하래. 변수 x 뭐 하죠? 미분할까? 미분하면 윗끝 대입. 자, 마삼에서 극대를 갖는다는 뜻은 f prime 마삼이 얼마가 된다는 뜻이죠? 0이죠? 마삼 대입하면 9 마삼 뿔 k가 0이니까 k 얼마? 마6. 자, k 찾았고, 그럼 f prime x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야. 인수분해 뿔3 마이 어디로 불러?
아래로.
아래로 불러. 뭐랑?
마3이랑
마삼이랑 2. 부호는 뿔마뿔 증감증 극소는 뭐에서?
풀마플 2에서
2에서 극소니까 F 2 찾는 거지.
네.
자, 물론 여기다 넣어도 돼. 마삼부터 어디까지? 2까지. K가 얼마지?
마이너스 6.
마이너스 6 해서 3분의 1t 세제곱 2분의 1t제곱 6t에다가 마삼부터 2까지 하면 2 대입하면 8, 2, 12, 마삼 내면 마구, 그죠? 마삼 내면 플러스 빼면 정답은 마이너스 6분의 125인가요? 가 답인데, 자,
아,
이렇게 되고, 잘 보세요. F'X 찾았죠?
네.
적분하세요.
쪼지고 나면.
적분하면 뭐 돼?
3분의 1
플러스
2분의 1 x제곱
마이너스 6x 플러스.
C
자, 근데 봐봐. 여기다 마삼 대입하면 얼마지?
0.
0이니까 C 찾을 수 있지?
아, 네.
마삼 넣어볼까? 얼마야? 마이너스 9. 마삼 내면
2분의 9.
마이너스 18 플러스 C가 0.
마이너스 3 나오니까 플러스 10.
어디? 0. 그럼 얘가 9에다가 2분의 9 더하면 2분의 여기가
7. 17. 마이너스
이거죠?
아, 2대 8.
거기다 뭐 대입하면 답이야? 2 대입하면 답이야. 오케이? 이렇게 해도 되고. 이해됐습니까?